그럼 계속 중요하다고 했는데 기획 의도가 뭘까요? 여러분들도 의도가 무슨 말인지는 알겠죠. 다 한국 사람인데 그렇죠? 그런데 기획 의도가 무엇인지 설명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오늘 이 비밀을 제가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게임 기획자 모그입니다. 이렇게 칠 강 강의로 잊어버리지 않고 돌아왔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그래도 뭐 열심히 <laughs> 만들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아주 감사드리겠습니다. 강의를 시즌 제로 십오 강까지 하고 한번 끊어갈까도 생각 중이에요. 시즌 사이에 다른 게임 콘텐츠 영상을 또 해보고 재정비해서 시즌 투로 또 시작하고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는데 일단은 기획 강의로 계속 올리겠습니다. 모그 육아 일기로 육아 채널도 만들어서 올리고 있으니까요. 기획 공부하면서 쉬어갈 때 가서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제 채널을 구경하는 정도는 놀아도 됩니다. 또 쓸데없는 얘기가 <laughs> 길어진 거 보니까 시작할 때가 됐네요. 그럼 바로 스타트!
저는 쿠키런 킹덤 개발부터 라이브 일 년까지 혼자서 캐릭터 스킬 기획, 전투 기획, 밸런스 기획을 담당했었던 기획자고요. 좀 검색이 될 때까지는 염치 없지만 이렇게 소개를 하고 시작하려 합니다. 제 강의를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다면 단언컨대 게임 기획을 바라보는 시야가 달라지고 국내에서 게임 기획자로 취업하는데 필요한 모든 게임 기획 이론과 지식 레벨을 습득해 가실 수 있다 자신합니다.
아, 이거 편집하는데 요 앞에 강의마다 매번 써먹는 멘트가 있는데 이걸 편집하다 날려버렸는데 다른 작업에서 가져오는 방법이 아예 없네요. 결국 매번 쓰던 멘트인데 녹음을 다시 해버렸습니다. 어, 원더쉐어 좋게 봤는데 이거 작업 프로젝트를 멀티로 못 여는 것은 좀 많이 불편하네요. 하지만 광고 의뢰 들어오면 이거보다는 좀 더 포장해서 얘기해드리겠습니다. 포장지는 따로 사오시고요. 칠 강에서는 기획 의도에 대해 강의하려 합니다. 아, 그리고 이거 교재가 육십육 쪽이 아니라 칠십삼 쪽이더라고요. 눈치채신 분 있으려나? 뭔 말인지 모르셨으면 그냥 무시해도 됩니다. 기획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학원도 다니고 강의도 찾아보고 과외도 하고 하실 건데 그때 가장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기획 의도를 잘 써야 된다는 말일 거예요. 아마 게임 기획 공부 관련해서는 실무자에게 가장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럼 계속 중요하다고 했는데 기획 의도가 뭘까요? 여러분들도 의도가 무슨 말인지는 알겠죠. 다 한국 사람인데 그렇죠? 그런데 기획 의도가 무엇인지 설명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오늘 이 비밀을 제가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제가 저술한 게임 기획자가 되는 방법이라는 교재 칠십삼 쪽입니다. 게임 기획자가 되는 방법 교재는 영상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구매처를 달았으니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 책에는 현업인이 아니면 절대로 알 수 없는 정보가 진짜로 너무 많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이런 거를 알고 모르고의 차이가 면접에서의 결과를 결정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저도 이제 면접관을 많이 해봤었기 때문에 지원자들을 직접 보면서 필요하다 싶은 것들만 내용을 잘 정리한 거예요. 기획 공부는 자신이 알고 있는 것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독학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꼭 도움받으시면서 기획 공부의 방향성을 잘 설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기획 의도가 정말 놀랍게도 현업 게임 기획자 중에도 잘 작성하지 못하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실제로 기획자들이 많이 놓치는 것 중에 하나이고 기획자가 기획서를 작성할 때 가장 중요시해야 하는 것이에요. 본론으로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 기획 의도의 비밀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왜 해야 되는 거예요? Why? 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기획서나 기획 의도를 작성할 때 how에 집중합니다. 어떻게 만들어야 하냐, 어떻게 동작해야 하냐, 이쪽에 더 집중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 유튜브 강의 스탑 시켜놓고 자기가 만든 기획서 한번 열어보세요. 거기서 기획 의도 작성한 것 있으면 그대로 읽어보세요. 아마 어떻게 가깝게 작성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쉽지 않은 겁니다. 이 개념을 설명하면 이런 거예요. 친구들이랑 회식을 하기로 했는데 참치집을 가기로 해서 오전 열 시에 아주 총구석에 있는 참치집을 예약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참치집이 찾기 쉽지 않은데 어떻게 찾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열심히 설명하겠죠. 하지만 친구들 입장에서 궁금한 거는 왜 하필이면 총구석에 찾아가기도 힘든 참치집을 오전 열 시부터 가야 되는지거든요. 여기서 이 참치집이 동네에서 소문난 참치집인데 웨이팅이 길어서 아주 일찍 가야 된다. 티비에 나오면서 유명한 집이라 위치가 좀 구석에 있다. 이런 게 바로 기획의도라는 거예요. 이거는 뭐 현업에서의 경우를 예시로 들어도 똑같습니다. 어떤 뭐 판매 시스템을 만든다 하면 여러분들이 팝업이 몇 번 떠야 되는지, 팝업이 뜨면 어떤 게 떠야 하고, 팝업에서 뭐 화살표 버튼으로 숫자 바꾸거나 입력할 수 있어야 하고, 이런 거 열심히 설명하겠죠, 분명. 그러겠죠. 하지만 다른 개발자 입장에서는 이 팝업 구현으로 만들려는 진짜 목적이 궁금한 거예요. 경매장에서 물건을 팔 때 수량을 조절해서 판매하고 싶다라는 기획 의도를 알고 있으면 여러분이 원하는 형태에 아주 근접한 방향으로 고민하고 결과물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거죠. 정말 중요한 내용이라 오늘 반드시 가져가야 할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리하면 기획 의도는 기획서를 시작하기 전 문서 가장 상단에 작성합니다. 여기서 기획 의도는 다른 어떤 것보다도 이 기획서를 진행해야 하는 이유에 집중합니다. how가 아닌 why에 좀 더 포커스하여 작성합니다. 꼭 잘 알아두도록 하세요. 기획 의도가 중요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개발 방향이 목적지로부터 벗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고, 둘은 개발하면서 커뮤니케이션 할 때 개발 방향을 동일한 방향으로 이해하기 위해서예요. 첫 번째 이유는 이제 아이디어 회의할 때가 예시가 될 수 있고, 두 번째 이유는 개발 논의를 할 때가 예시가 되겠죠. 첫 번째 이유는 그냥 바로 이겁니다. 사공이 많으면 기획은 그냥 산으로 가게 되어 있어요. 그 산으로 가지 않기 위한 방향 제시의 기준 역할을 하는 것이 기획 의도입니다. 기획서를 가지고 기획자가 되었든 프로그래머가 되었든 아트 디자이너가 되었든 심지어 뭐 대표가 되었든 기획서를 리뷰하면서 토의할 때 기획 스펙이 바뀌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대표가 많이 바꾸기는 하죠. 이때 기획 의도를 항상 잘 상기하면서 중심을 잘 잡아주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원피스처럼 해적하려고 배 운전하고 있는데 옆에 선원이 자꾸 깐족거리면서 왼쪽에 맛있는 게 많아 보입니다. 왼쪽으로 막 돌려서 한번 찾아가 보죠 하면 가던데 멈추고 거기 가서 길을 완전히 잃어버리실 건가요? 당연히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이렇게 회의할 때 목적지에서 벗어나지 않고 논점이 흐려지지 않도록 하는 중요한 기준이 바로 기획 의도라는 거 꼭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잘못 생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 많을 거예요. 실제로 기획서 쓰면서 많이 드는 생각일 겁니다. 아, 이 부분은 제일 유명한 롤 같은 것만 해봐도 다 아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생략해도 되겠지? 그냥 롤에서 나오는 것과 동일하게 동작하면 됩니다. 그 동일한 방식이 도대체 어떤 건데? 이거 읽는 사람은 그냥 미치고 팔짝 뛰고 집에 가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그 내용을 생략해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거를 아셔야 되는데 모든 사람이 같은 현상을 보더라도 해석하는 방법은 제각기 다릅니다. 예시를 좀 들려드리고 싶은데 강의 시간을 많이 잡아먹을 것 같아서 <laughs> 예시는 생략할게요. 이렇게 기획 의도를 쓰는 두 번째 이유가 정리하면 다른 개발자와 커뮤니케이션 할 때 기획 내용을 해석하도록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거는 기획서를 쓸 때도 중요한 건데 기획서를 읽었을 때 이게 어떤 의미인지 해석하는 일이 절대로 없어야 해요. 이것 자체가 고급 인력들을 시간 낭비하고 결국 다시 만들게 하는 원인을 제공하는 거거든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 유명한 어떤 게임처럼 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편한 대로 해도 된다. 이런 서술 방식은 기획서에서는 있을 수도 없고 절대로 이렇게 작성하시면 안 됩니다. 모를 때가 있겠죠. 근데 그럴 때 모르는 부분은 담당자와 얘기를 해보거나 나중에 논의한 후에 기획서를 수정하는 거예요. 모르는 부분은 아무렇게나 해도 된다라고 작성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도 포트폴리오 작성할 때 엄청 중요한 얘기예요. 다른 개발자가 기획서를 해석하지 못해서 여러분에게 물어봐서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게 아닙니다. 같은 이유로 면접관인 기획자가 해석하지도 못할 기획서를 썼으면 뭐 말 다 했죠. 그냥 여러분들은 볼 것도 없이 불합격인 겁니다. 말로만 얘기하는 기획자가 되지 마세요. 제 책에도 이 부분이 좀 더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기획 의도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야겠죠. 기획 의도가 중요하다는 얘기는 앞에서 귀에서 피가 나도록 얘기했고, 기획서를 쓸 때는 기획 의도를 작성할 때 가장 공을 들여야 하며 기획 의도만으로 다른 사람이 개발을 진행하는 이유와 개발 방향성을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당연히 면접관도 마찬가지겠죠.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들에서도 워낙 중요한 거라 겹치는 내용이 있을 건데 기획 의도를 작성하는 방법을 본격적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기획 의도는 기획서의 가장 최상단에 위치합니다. 이 뜻은 기획서 본문이 들어가기 전에 기획 의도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본문을 읽지 않더라도 기획 의도만으로 개발 이유나 목적을 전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기획 의도를 작성할 때는 왜 만들어야 하는지와 목적이 무엇인지를 잘 작성해야 합니다. Why와 purpose겠죠. 그 중에서도 why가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강의 앞부분에서도 계속 같은 얘기를 했던 겁니다. 왜냐면 만들어야 하는 이유와 만드는 목적 두 가지가 명확해야 핵심 내용을 정확하고 빠르게 파악할 수 있거든요. 개발하다 보면 같은 기능을 만들더라도 개발 범위나 개발 방향을 결정해야 하는 경우가 자주 생깁니다. 구현하면서 어디까지 만들어야 되는지와 여러 선택지 중 어떤 방법을 선택할지에서 참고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준이 기획 의도라는 거예요. 왜 만드는지 이유와 어떤 결과물을 원하는지 목적이 명확하게 쓰여 있어야 개발 범위와 개발 방향을 쉽게 선택하고 해석하는 일이 없도록 한다는 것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교재 칠십구 쪽의 예시를 마지막으로 보면 포켓몬고에서 도감 시스템에 대한 기획의도를 적었어요. 근데 여기서도 왜? 라는 이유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도감 시스템을 만드는 사람이 뭐 단순히 나열해서 보고 싶은 건지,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만 강조하고 싶은 건지, 이것들을 모아서 어떤 효과를 주고 싶은 건지 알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해석하는 일이 없도록 기획의도에 반드시 왜라는 이유를 잘 적어주어야 한다는 것 알아두세요. 오늘 강의 내용 정리하면 기획의도는 문서 최상단에 작성하며 이 기획을 진행해야 하는 이유와 목적이 아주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다는 왜에 집중해서 기획의도를 작성해야 한다는 것 꼭 명심하세요. 어때요? 정말 쉽죠? 오늘 강의 내용 반복하셔서 돌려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생각을 구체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해 보겠습니다. 교재는 제가 저술한 전자책 게임 기획자가 되는 방법 사십사 쪽과 육십육 쪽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획서 쓰고 싶은 마음은 거의 뭐 하늘 끝까지 다 있는데 글이 한 글자도 안 써질 때 있죠. 기획서 쓰려고 자리에 앉아있다가 유튜브 다섯 시간씩 보고 앉아있고 그렇죠. 제 유튜브는 <laughs> 얼마든지 보셔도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게 생각을 구체화하는 것도 방법이 있고 연습이 필요해서 그렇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강의 영상이나 기획 공부하면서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음 강의 영상 만들거나 얘기할 기회가 있을 때 해당 내용도 고려해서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유튜브나 책 저술 활동을 시작하면서 느낀 건데 하루에 인간이 할 수 있는 활동량이 생각보다 한정적입니다. 시간을 잘 활용하는 사람이 목표를 잘 이룰 수 있고 내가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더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이 없을지 같은 것도 개인적으로 고민해 보시면 원하시는 목표를 더 빨리 이룰 수 있을 겁니다. <laughs> 이거는 제가 만든 겁니다. 명언 아니고. 항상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게임 기획자 모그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제발.